안녕하세요 여러분, 골드 마드모아젤입니다. 오늘은 서울에 나왔어요. 그것도 압구정동에 나왔죠. 아주 유명한 레스토랑에 왔는데요. 오늘 지인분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어렵게 이 레스토랑을 예약했어요. 여러분, 분위기 너무 괜찮죠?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예요. 앤틱하면서 고급진 분위기. 음, 일찍 와서 이렇게 찍을 수 있어서 참 다행이었어요. 저기 보이는 저 부분을 우리가 오늘 먹, 먹는다고 하더라고요. 주문을 하고 저희가 예약한 자리에 앉았어요. 여러분, 냅킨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렇게 옷 모양으로 냅킨을 접어놨어요. <laughs> 마음에 들었습니다.
이게 많으신 거예요.
오늘 우리가 주문한 요리인데요.
기본 하시면 더 작으신 거고. 네.
직접 고기를 가져와서 어, 설명해 주시더라고요.
기본은 거의 이제 뼈에.
먼저 나온 디저트인데요. 모두 분위기가 좋아서 그런지 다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뭐가 저렇게 바쁜지 모르겠네요. 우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. 처음에는 양이 좀 작지 않을까라고 다른 것도 시켜야 되나 라고 했는데 어, 설명해 주시는 분이 이 정도 양이면 다른 거 못 드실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역시 고기의 양뿐만이 아니라 옆에 사이드로 나오는 것들이 좀 많아서 음, 아주 아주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너무 맛있겠죠? 정말 맛있었어요. 요즘에는 유튜브를 해서인지 음식을 앞에 두고 어, 사진 찍는 시간이 좀 있었어요. 저 사실은 유튜브 하기 전에는 음식 앞에 두고 사진 찍고 먹지 못하게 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, 이거 너무 싫었거든요. 근데 저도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. <laughs> 저 정말 맛있게 잘 먹는 것 같아요. 음, 고기를 좋아하거나 이런 걸 좋아하진 않지만 분위기를 참 좋아하고, 특히나 이 고기는 역시 비싼 만큼 입에서도 잘 녹고 너무너무 맛있었던 것 같아요. 저 정말 잘 먹죠? 이렇게 좋은 데를 또 데려와준 지인분에게 이 시간을 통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네요. 후식으로 조각 케이크를 준비했는데요. 오늘 생일이라고 이렇게 글까지 적어줬어요. 제가 가져간 도넛과 곰돌이 초가 아주 찰떡이죠? 여러분, 양평의 골드 마드모아젤이 청담동에 떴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프랑스 분이 어, 빵을 만든다고 해서 되게 유명하고요. 너무 빵이 예쁘지 않나요? 너무 예뻐서 썰어 먹기가 아까울 정도였어요. 그 중에서도 골드 마드모아젤이라는 케이크 있었는데요. 꼭 저를 위한 케이크인 것 같아서 제가 주문했습니다. 바로 요겁니다. 예쁘죠? 지금까지 청담동 골드 마드모아젤이었습니다. 안녕.